우리는 앞단원에서 56 나누기 4와 같은 몇십몇 나누기 몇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런 계산은 10의 자리, 1의 자리 순서대로 계산하였습니다. 그렇다면 17 나누기 3, 73 나누기 3과 같은 몇십몇 나누기 몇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17을 3으로 나누면 몫이 되고 5이고 2가 남습니다. 이때 2를 17 나누기 3의 나머지라고 합니다. 나머지가 없으면 나머지가 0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가 0일 때 나누어 떨어진다고 합니다. 74 나누기 3과 같이 나머지가 있는 몇십몇 나누기 몇십몇의 계산은 나눠진 수의 10의 자릿수를 나누는 후 남은 수는 내림하여 1의 자리와 함께 계산합니다.
다 읽을 거야?
나머지는 나눗셈에서 더 이상 나눌 수 없을 때는 나누고 남은 수이므로 항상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합니다. 자, 즉
이해했어?
응.
정말?
응. 조금 이해했어.
조금?
응.
그래. 우리 어제 나머지 없는 나눗셈 공부했잖아.
나머지는 나오는 몫이랑 더해야 돼.
맞아. 몫이랑 나머지를 더했을 때 나누는 이건 오늘은 이제 나머지가 있는 나눗셈을 공부할 거야.
응.
먼저 엄마가 알려줄게.
응. 응.
이거 볼까? 자, 3. 어제 공부했던 것처럼 3단 외워봐.
3, 1은 3, 3, 2, 6.
3, 3, 9.
잘했어. 3, 3, 9 되면은 넘어가지, 그치?
넘어가지 않아야 돼. 그래서 3 곱하기 2가 6이잖아.
응, 응.
그래서 여기에다 2를 쓰고 3 곱하기 20을 한 60을 써주는 거야.
어우, 잘했어. 그래서 73에서 60을 빼니까 13이 나왔지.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지.
응. 그러면은 다시 3단을 외워봐.
그럼 3, 1은 3, 3, 2, 6, 3, 3, 9, 3, 4, 12. 이거는 3, 4, 11에 놔두는 거야.
그래, 맞아. 그래서 1의 자릿수가 4가 됐어.
4에서
그래서 3, 4, 12.
이거를 빼가지고 1이 남았어.
맞았어.
그래서
1은
1은 나머지니까 여기에 나오는 수, 이 몫이랑 더하는 거야. 그래서 25가 되지.
25. 아닌데.
에잉.
이게 몫이 되는 거고, 이게 나머지야. 몫에 잘 봐봐, 유나야. 이거에 제대로 계산이 됐는지를 확인하려면 몫에 몫하고 이게 나누는 수지.
응.
나누는 수 더하고 여기에다가 나머지를 더해주는 거야.
나머지?
나머지를 더해줘서 헷갈리네 이게. 이게 나누는 수가 맞아? <laughs>
<laughs>
잠깐 앞에를 잠깐 보자.
엄마도 어려워한다.
아니야. 맞아. 이게 나누는 수가 맞고 나누어지는 수.
아니에요.
나누어지는 수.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걸로 보면은 몫은 3이, 아니, 몫은 24고, 그치? 곱하기 나누는 수는 3이고, 그치? 더하기 나머지는
나머지는 1.
1이야. 그래서 73이 나오면 맞는 거야. 그런데 유나야 봐봐라. 얘는 10의 자리 3 안에 8이 들어갈 수 있나? 못 들어가지. 응.
응.
그러면 이럴 때는 8단을 외워서 39하고 가장 근접한 수를 찾아보자.
8, 1은 8, 8, 26, 8, 3, 24, 3, 8, 4, 32, 8, 5, 40.
우와, 48, 5, 40이야.
응.
넘어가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안 돼. 그렇지. 그러면 8, 뭐라고 했어, 유나?
8, 4.
그래. 8, 4, 32, 그치?
32. 이거 빼.
빼면,
9에서 2 빼.
음, 빼면,
이거? 이거를 빼면, 점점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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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거를 <laughs> 빼면,
9에서 1을 빼면, 그래, 7.
7.
와, 그럼 7 안에 8이 들어가?
아니?
아니야. 그럼 여기는 몫은 4인 거고, 나머지가
응. 지금
7이 되는 거야. 끝!
이해가 안 된다.
이해가 안 돼?
응. 몫은 4라는 거지.
응, 몫이 4가 되는 거야. 몫 나누어지는 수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는
3. 음.
나누어지는 수 39.
그냥 응? 응? 응.
왜? 무슨 문제 있나요?
헷갈려.
헷갈려? 그럼 직접 해보는 수밖에 없겠다. 자,
일단 4라는 거지. 1번 문제는 답이.
<laughs> 그래. 4. 그리고 쓸 때 어떻게 썼지? 4, 여기 보자. 4 점점점 하고 2 이렇게 썼어.
4 점, 점, 점,
그럼 유나는 몇으로 써야 돼?
7?
그렇지.
7.
옳지. 잘했어.
왜 근데 점점점이 들어간 거야? <laughs> 그냥 이렇게 쓱 그으면 안 되나?
응?
그냥 이렇게 쓱 그으면 안 되나?
그럼 빼기랑 똑같잖아. 4 빼기 7?
<laughs>
자, 이번 문제는 혼자 해볼까?
음, 음. 6, 1은 6, 6, 2, 12. 에? <laughs> 둘 다 넘어갔는데. 응, 응,
괜찮아. 우리는 지금 10의 자리는 5야.
응,
그치?
응,
5 안에 6 못 들어가.
응.
그렇기 때문에 10의 자리랑 1의 자리랑 이걸 전체적으로 볼 거야.
전체적으로?
이걸 다 같이 봐야 돼. 58이라는 숫자를 다 같이 봐야 돼. 6단을 외워서 58.
이랑 가장 가까운 수.
찾아보자.
6, 1은 6, 6, 20, 6, 38, 6, 4, 24, 6, 5, 35, 6, 6, 5, 6, 5, 36, 6, 2, 36, 6, 6, 7에 42, 6, 8에 6, 8에 6, 8에 48, 6, 5, 6, 9, 54.
6, 9. 그치.
응, 5,
6, 9, 54. 근데 6 곱하기 10 해버리면
안 돼. 응,
60이라서 넘어가. 그치?
응.
응. 그래서 B야.
6, 6, 9라는 거야? 그래서?
6, 9, 54.
응, 응, 응.
응.
6, 9, 14.
자, 여기 봐.
응,
8, 4, 32 이렇게 썼네?
응.
그러면 여기는
그러면 6, 9, 54, 빼,
그렇지. 빼.
4,
그러면 몫은
목, 목, 9,
목. 9 아니고 9 맞았어.
9.
<laughs> 그리고 나머지는
나머지는 4.
그렇지. 오, 잘하네. 자, 써볼까요?
이거 한 거지, 나? 9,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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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써야 될까? 3, 2, 4지.
그렇지. 잘했어. 엄마 여기 번호 써놨잖아. 1, 2, 3, 4 이렇게 써놨지? 위에?
나는 이렇게 써놓은 줄 알았는데.
아, 그렇게 써줄게, 내일은. 자, 3번. 와, 3번 쉬울 것 같은데, 왠지.
와, 조금, 물.
물 마실 거야?
3, 1은 3, 3, 2, 6.
어디다가 썼어요? 유나야, 볼까? 3, 1은 3 안에 3 몇 번 들어갔어요? 그럼 10의 자리에다가 1 써줘야 되는 거잖아.
유유유유.
유유유유유. 괜찮아, 괜찮아. 3, 1은 3.
빼.
빼. 그렇지. 그리고
0은 안 써도 되지. 그리고
3단을 다시 외워서 7 안에 3이 몇 번 들어가는지를 또 생각해야지.
3, 1은 3, 3, 2, 6.
3, 2, 6 어디다 써야 돼? 6. 써봐. 그리고
그리고
나누었으면 그 다음에는 빼야지.
빼.
그렇지. 그러면 얘는 몫은?
12.
그렇지. 나머지는?
1.
잘했어.
12.점점점 1.
1.
찌찌뽕.
어? 아, 이거 그러면 나 조용히 해야 되는데. <laughs>
플러스.
이야, 이거는 왠지 암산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laughs> 암산?
<laughs>
이거 11.
그래, 11에
11에
나머지는?
1.
역시 어제 아주 제대로 배웠지?
11에
그치? 써봐요.
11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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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오, 잘한다. 이것도 왠지 암산이 될 것 같단 말이지. <laughs> 얘도 암산할 수 있을 것 같아.
11.
11하고.
11하고 2.
맞아. 얘는 6번은
6번. 이것도 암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봐.
11.점점점 1.
하하하, 걸려들었어. 6 안에 7 들어갈 수 있어?
6 안에 7 아니?
못 들어가잖아.
잠깐만, 이거. 이거 써야 돼. 이거 두 개.
아니야. 암산했잖아. 6번 풀어보자, 그러면.
6, 1은 6, 6, 2, 12이니까.
6번 푸는 거야, 유나야.
아, 7, 7, 1은 7, 7, 2, 14.
7단 외워야지. 7이 14?
아니,
7, 1은 7만 그럼 뺄 거야? 그럼 60 안에, 60 안에 7 몇 번 들어간지.
60 안에 7.
응. 그리고 저 1, 1, 7, 1은 7 한 거 1 이따 더 해줘야 돼, 몫에. 어?
<laughs>
지워보자. 지우고, 6, 아, 7단을 부지런히 외워봐. 7, 9,
7, 9, 63.
7, 10.
70, 70.
그러니까 7, 9, 63하고 7 곱하기 10은 70이니까 넘어가 버리잖아. 그치?
응.
그러면 답이 뭘까?
9.
응. 7, 9, 63에 나머지는 바르게 앉으세요. 나머지는요?
나머지는, 아이고, 4지요.
맞았어요.
9, 4.
옳지?
점을 4개 쓴 것 같다.
괜찮아. 하나 더 썼다고 어떻게 안 되겠지 몰라. 7번 문제는 어떻게 풀까요?
7번 문제는 너무 졸리다.
졸려. 7, 1은 7, 7, 2.
7, 20.
땡, 틀렸어. <laughs> 정신 차리세요. 자, 몇 단 외워야 돼요?
5단,
왜? 어디가 5단이지? 7번 문제.
4번, 4단,
4단, 그치. 4단.
4, 1, 4, 4, 2, 8, 4, 3, 10.
문제 보면서, 자, 5 안에 4 몇 번 들어가요? 써야지, 그러면. 4, 1은,
4, 빼.
빼. 그래.
18.
자, 그 다음에 또 4단 외워야지.
4, 1, 4, 4, 2, 8.
여보세요? 이거 몇이에요?
18. 4, 4, 1, 4, 4, 2, 8, 4, 3, 12, 4, 4, 16, 4, 5, 20.
4단. 4. 몇이라고 쓴 거야? 아이고, 안 보여.
3,
4, 3, 12, 4, 4.
16,
그러면 어느 게 더 18하고 가깝지? 4, 4, 16, 그치.
4, 4, 16.
까먹기 전에 쓰자. 16. 정답은
에? 이번 5개다.
14, 나머지 2.
2!
잘했습니다.
찌찌뽕.
바로 그 다음 문제.
이제 좀 정이 간 것 같다.
이제 조금 적응이 된 것 같아.
해볼게.
좋았어. 8번 문제 여기 있어, 유나야.
응, 2, 1은 2, 2, 2, 4.
문제 보시고요.
맞나? 2, 1은 2, 2, 2, 4, 2, 3은 6, 2, 4, 8, 2, 5, 10은 넘으니까 2, 4, 8.
<laughs> 왜 틀린 것 같아?
왜냐고? <laughs> 답을 써놨으니까. 여기에 4를 써야 되는데.
2, 4, 8만 할 거야? 여기다 8 쓰고 다시 빼고 또 나눌 거야? 응.
<laughs> 아.
다시 외워볼까? 지워야지, 잘못 쓴 거는. 잘못 쓴 거 지워주시고요.
어떤 게 잘못 썼지? 이거를 잘못 썼나? 이거 잘못 썼나? 이거다.
2, 1은 2,
2, 2, 2, 4, 2, 3은 6, 2, 4, 8, 2, 5, 10, 2, 6, 12, 2, 7에 16,
3은 6. 큰일 났네. 2, 7에 16이라네. 2, 5, 10부터 다시 외워보자.
2, 5, 10, 2, 2, 6에 2, 6에 30.
장난하지 말고.
아, 실수했어. 2, 2, 50, 2, 6, 12, 2, 7에 2, 7에 14,
2, 8에
2, 8에 3, 아니, 2, 8에 2, 8에 16,
그리고
2, 9, 18.
답은
답은 19 점 점 점 점 점 점 점 1.
나머지. 그렇지. 9번.
점, 점, 점.
아니, 아직. 물 그만 마시시고요.
9번. 6, 1은 6, 6, 2, 12.
6, 1은
10, 아니, 60.
6, 1은 60.
6, 1은 6.
그치?
6, 1은 6, 6, 2, 12, 6, 3, 18. 6, 3, 18이니까 6, 6, 2, 12. 응?
맞았어.
나누는 수가 나머지는 항상 나누는 수보다 작아진다는데? 에?
너 거기다 몇 썼는데?
3.
작잖아.
작아?
작잖아.
아,
3 안에 6 못 들어가잖아.
아, 아. 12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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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잘했어요.
10번.
10번.
번, 번.
자, 10번 풀고.
10번 풀고.
가자. <laughs>
5, 1은 5, 5, 2, 10. 가끔 촬영하는 재미도 있어줘야지. 6, 1은, 아니, 5, 1은 5, 5, 20, 5, 4, 5, 3, 15, 5, 4, 20이니까.
답은 13 나머지 4. 잘했습니다. 오, 스스로 잘했어요. 요번엔 엄마가 설명 하나도 안 해줬어. 그치?
응.
잘했어.
잘했어.
최고.
최고!
최고.
최고!